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더콜링 기도회에서는요, 출애굽기를 좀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한번 써주시겠어요? 출애굽기. 네. 출애굽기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로 조금 기기가 미흡하기 때문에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출구를 찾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죠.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서 정말 평안을 찾을 수 있는 곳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정말 영적인 평안을 찾을 수 있을지, 나의 인생 가운데 누가 내 인생의 탈출구가 될지, 청년들은 자신의 인생에서 또 결혼이라는 탈출구를 찾는 경우도 있고요. 또 직장을 준비하는 취준생들은 이제 취업이라는 탈출구를 찾기도 합니다. 그리고 몸이 연약한 사람들은 건강이라는 탈출구를 찾고요. 그리고 가정 가운데 영적인 박해를 하는 가족 구성원이 있는 사람들은 그 치유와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서 수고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출구를 찾는 심정이 되어 보셨습니까? 내 인생에서 정말 어떤 부분들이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죄송한 이야기지만 때로 저는 연준이와 연희와 놀 때 아이들이 빨리 잠들면 좋겠다. 아이들의 취침이 곧 저의 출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허브 공동체의 경우에는 순장을 처음 세우고 이제 LTC 순장 모임을 하는 때인데요. 이상하게 원고가 하나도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심정을 모르실 거예요. 설교 준비를 안 해보셔서. 근데 설교 준비를 하는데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으면 마음이 어떠냐면, 주님 정말 제가 주님께 분명히 <laughs> 부르심을 받지 않았습니까? 저를 당신의 동역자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주님 우리 정말 동업하는 사이에 이러시깁니까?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어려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갇히게 되면 우리는 신앙생활도 명확하고 분명하고 시원하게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갇혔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벗어나게 하시는 엑소더스 그리고 exit 비슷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었는지 말씀을 통해 만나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 그리고 그 시대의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자식을 많이 낳아 크게 번성하고 대단히 강대해졌으며 땅에는 이스라엘 자손들로 가득 차게 됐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 이집트를 다스렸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출애굽기가 어떻게 시작되냐면, 출애굽기는 전혀 희망이 없는 어려운 상황이 이스라엘을 덮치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명확하게 기록합니다. 요셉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한번 써보시겠어요? 요셉이 죽었습니다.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민족의 영웅이었죠. 12살 때 노예로 팔려와서 온갖 고생을 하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다가 30세가 되었을 때 대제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위대한 리더가 바로 요셉입니다. 고대 중동 전체에 생겼던 그 7년의 기근, 지금으로 치면 베네수엘라나 아니면 북한이 겪고 있는 극심한 경제난을 극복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와서 살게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청년의 실업난을 완벽히 해결한 리더가 있다. 여러분 지지율이 폭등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요셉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사라질 것 같지 않았던 영웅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엄청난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들이 의지하고 따르고 그들이 정말로 좋아하던 영웅이 눈앞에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채팅창에 한번 써주시겠어요? 사람에게는 모두 영웅이 있다. 이렇게 한번 써주시겠어요? 지금까지 일평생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 그 중보기도자, 기도의 어머니가 있을 수도 있고요. 학교와 직장에서는 나를 믿어주고 내가 하는 일이라면 일단 지지해주는 따뜻한 리더도 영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닮고 싶은 롤 모델이 있을 수가 있고요. 가장 힘들 때 내 옆을 지켜주는 소울메이트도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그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내 삶을 지탱해주는 사람들, 우리는 그 사람을 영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람 인자 있잖아요. 사람 인자가 이렇게 생겼죠? 이 인자가 두 사람이 서로 기대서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인간의 본질이란 결국 의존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의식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고 의식을 하지 않으면서 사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우리 모두는 누군가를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영웅을 지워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정말 영적으로 의지하던 사람과 이별을 하고 정말 나를 지지해주던 사람들과 물리적으로 멀어진 경험.
저에게 영적으로 가장 이제 친밀하게 지냈던 사람들은 전부 대학 청년부에서 만났던 목회자들이었어요. 목회자들은 정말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그 사역의 짐과 그 서로를 향한 위로가 있기 마련입니다. 저에게 특별히 항상 큰형 역할을 해주면서 저의 영혼을 보듬어 주었던 분은 박신웅 목사님이었죠. 20대 때 박신웅 목사님을 만났고요. 그 뒤로 저희의 우정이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가 너무 박신웅 목사님을 사랑했는지 그분을 미국 땅 얼바인으로 보내셨어요. 그때 저의 심정이란 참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정말 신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제가 가장 신뢰하는 친구 박대원 목사님이 계셨어요. 박대원 목사님은 과거에 하늘 공동체를 담당하셨던 정말 선하고 성실한 리더입니다. 온누리교회 그 바쁜 사역을 하면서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4.13의 평균 학점을 유지해서 정말 우수한 학생이기도 했던, 인생을 정말 쪼개서 쪼개서 쓰는 리더였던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친구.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러시는지 그분은 미국 동부 뉴저지로, 뉴욕으로 가셨어요. 그러나 저에게는 아직 누나 한 명이 <laughs> 남아 있었습니다. 그분은 제가 대학부 때 만난 대학부 16기 원유경 목사님이었어요. 제가 이제 원유경 목사님이랑 이렇게 아무래도 남자와 여자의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때로는 이제 좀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영적인 어떤 대화나 서로 이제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사이였는데, 할렐루야, 아시다시피 그분도 <laughs> 온누리교회 밖으로 <laughs> 나가셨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잃을 때마다 여러분 저의 연약함을 좀 이해해 주시겠어요? 저에게는 하나님 왜 이러세요? 저 너무 외롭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세요? 저 정말 불안합니다. 내 인생의 광야가 찾아왔습니다. 라는 마음이 들었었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머니의 기도로 신앙의 공급을 받던 청년들이 갑자기 찾아온 어머니의 소천으로 인해 그의 인생 가운데 중보기도를 해준 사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 자신의 인생에서 늘 힘이 되어주던 리더가 다른 포지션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나를 보호해줄 수 없는 위치에 놓이게 되었을 때 그는 갑자기 세상 앞에 홀로 던져진 것 같은 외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했던 연인과 헤어지는 것은 어떻습니까? 군대에 가면서 사랑하고 의지하던 온누리교회나 허브와 같은 공동체와 떨어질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독한 외로움과 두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막에 있는데 지도도 없고 나침반도 없는 것 같은 막연함 가운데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가 출애굽기 역사가 시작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이 메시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써주시겠어요? 영웅이 사라질 때 하나님만 남게 된다. 써보시겠어요?
영웅이 사라질 때 하나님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태양처럼 생각했던 그 사람이 자리를 비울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이제 요셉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발걸음을 옮겨야 하는 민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시작되는가? 영웅이 사라질 때 시작됩니다. 여러분 채팅창에 써주시겠어요? 영웅이 사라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점이다. 써주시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영웅이 사라지고 여러분의 관계에서 소중한 사람들이 떠나가는 그때 나는 여러분이 단 하나의 영적인 덕목을 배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갈망이라고 부르는 절박함입니다. 아무도 없는 막막한 광야에서 태양과 같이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저물 때 비로소 밤하늘을 빛내는 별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태양이 져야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여러분이 관계의 광야에서 하늘의 하나님의 은혜의 별들을 발견하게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으로부터 멀어질 때 참된 예배의 가치를 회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하나님도 의지하지만 사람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돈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하나님도 의지하지만 내 인생의 물질과 내 인생의 재능도 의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 광야를 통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만 예배하는 그 절박한 예배자들을 부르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폐허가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빈자리가 생겼습니까? 여러분의 동역자의 빈칸이 생긴 것은 그 빈칸에 하나님의 이름을 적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2022년 새해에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동역자가 되시고 주님이 여러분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라는 고백 속에 다시 하나님께서 동역자들과 소중한 관계를 맺게 해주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박신웅 목사님, 박대원 목사님이 해외에 계시지만 또 원유경 목사님도 다른 교회에 계시지만 영적인 관계와 교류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교류는 계속되었지만 영적인 의존은 끊어졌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중입니다. 오랜만에 서로의 새해 안부를 나누어도 또 서로를 축복하고 영적인 컨디션들을 나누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어색하지 않은 동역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영적인 동역자들을 잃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영적인 동역자들과 물리적으로 멀어져서 예전만큼 자주 볼 수 없고 자주 대화를 나눌 수 없다면 하나님 한 분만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맺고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관계 때문에 우리는 또 다시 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이별이 아니라 더 견고한 연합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믿음 때문에 여러분의 동역자들과 연락하는 빈도는 좀 줄어들어도 그 소통과 대화와 나눔의 밀도는 영적으로 가득 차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영웅과 폭군에 대해서 나누기를 바랍니다. 영웅이 사라지고 설상가상으로 이스라엘에게 생겼던 문제는 이것이었습니다. 영웅만 사라져도 힘든데 폭군이 나타난 것이죠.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자기 백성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이스라엘 민족이 우리보다 많고 강대하다. 자, 그러니 우리가 그들을 대할 때 지혜롭게 행동하자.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더 많아져서 만약 전쟁이라도 일어난다면 우리의 적들과 연합해 우리를 대적해 싸우고 이 땅에서 떠날 것이다. 그들은 감독관을 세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고 중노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바로를 위한 곡식 창고로 쓰는 성인 비돔과 람셋을 건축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억압하면 할수록 이스라엘 자손은 오히려 더욱 번성하고 인구도 많아졌습니다. 할렐루야. 8절 말씀을 보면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 이집트를 다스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왕은 굉장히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 왕은 전설적인 총리였던 요셉에 대해 알려고 하면 얼마든지 알 수 있었지만 의도적으로 요셉의 기록을 지우려고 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다 이거죠. 이제 요셉의 이야기는 끝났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 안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지. 이 사람들은 우리의 주된 지배계층이 되어서는 안 된다. 나날이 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애굽의 왕은 혹시라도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 반란이 일어날까 봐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혜롭게 행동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지혜롭게 행동하자는 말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했는가? 11절에 나온 것처럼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중노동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처럼 부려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자존감과 역사적인 민족의 자긍심을 사라지게 만들려는 것이었습니다. 일제가 36년간 우리를 아주 억압하면서 민족 문화를 말살하려고 했던 것처럼 세상의 제국과 세상의 폭군들은 항상 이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을 찍어 누르고 갑질을 하고 사람을 괴롭게 하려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힘을 통해서 사람을 짓누르고 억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 사람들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대한항공 그 항공기를 회항시킨 사건이 있었어요. 땅콩 때문에. 여러분 혹시 기억하세요? 그걸 회항시켰던 사건 속에서 김동호 목사님이 그런 글을 쓰셨어요. 옛말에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말이 있다. 그래, 예나 지금이나 정말 나는 새를 떨어뜨릴 것처럼 위세를 떨치는 권력자들이 있다. 오늘은 한 여자가 자신의 가문의 힘을 통해서 날아오르려던 새 같던 비행기를 땅바닥에 정박시켰다. 땅콩 때문에, 서비스 때문에, 그리고 자신이 가진 권력 때문에. 그러나 그녀는 알지 못했다. 그날 자신이 떨어뜨린 새가, 자신이 꺾은 새의 날개가 바로 자신의 인생이었다는 것을. 참 안타깝다. 새도 떨어뜨리고 자신의 인생도 떨어뜨리고 사람들의 마음도 짓밟고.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해본다. 나는 새를 떨어뜨리는 것이 위대한가? 아니면 날개가 부서진 새를 다시 날게 하는 것이 위대한가? 세상 사람들은 나는 새를 떨어뜨리지만 주님은 날개가 부러져 땅바닥에 떨어진 새를 다시 날게 하신다. 나는 새를 떨어뜨릴 것인가? 떨어진 새를 다시 날게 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나는 새 떨어뜨리는 사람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떨어진 새 날게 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축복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희망의 날개가 꺾이고 소망의 날개가 부서지고 믿음의 날개가 부러진 사람들이 여러분을 만나서 그 믿음과 소망과 희망의 날개가 다시 재건되고 회복되어서 다시 비상하게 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올해 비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순장이라면 여러분의 순원들이 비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로 있을 때 여러분의 부모님이 영적인 날개짓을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라지 않으세요? 우리 채팅창에 이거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번 써볼까요? 하나님, 떨어진 새 날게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떨어진 새 날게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폭군들은 나는 새를 떨어뜨리고 땅바닥에 있는 사람들을 짓밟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도 우습게 봅니다. 그러나 폭군이 나타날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그들이 억압하면 할수록 이스라엘 자손은 오히려 더욱 번성하고 인구도 많아졌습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하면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더 큰 비상의 때가 올 것입니다. 폭풍이 칠 때 비로소 날기 시작하는 대서양과 태평양을 횡단할 수 있는 유일한 새 알바트로스처럼 나는 여러분이 폭풍과 같은 고난과 비바람과 같은 폭군을 타고 나는 다윗과 같은 사람, 그리고 이 어두운 폭군의 시대에서 태어나는 모세와 같은 사람이 되어 한국 교회를 살리고 여러분의 가정을 세우고 여러분의 전공하고 일하는 영역과 그 국가의 모든 기반을 새롭게 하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애굽왕 바로로 인해서 고난이 닥쳐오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압력이 찾아왔습니다. 미래의 문이라는 문은 모조리 닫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든 것이 닫혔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를 여셨는데 그것은 아이를 열 수 있도록 대문을 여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는 창세기는 가족의 얘기였지만 이제는 민족의 이야기, 이스라엘의 이야기, 출애굽기를 시작하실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낳으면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laughs> 걱정했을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아이들을 자꾸 낳으니 어떻게 이 아이들을 기를까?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아니에요? 이런 지옥반도와 같은 어디요? 헬조선에서 아이를 낳아서 어쩌자는 것인가? 이런 얘기 모르세요? 이 어려운 시대에 애를 낳아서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기를 것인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의 때 이후에 애굽에서 출구를 만들 계획을 세우고 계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채팅창에 한번 써보시겠어요? 영웅이 사라질 때 하나님의 출구가 생긴다. 써보시겠어요? 영웅이 사라질 때 하나님의 출구가 생긴다. 두 번째로 써보시겠어요? 폭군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출구가 생긴다. 내 인생에서 자꾸만 모든 미래의 문이 닫히는 것 같아도 제가 자주 여러분에게 드리는 그 Sound of Music의 대사죠. 인생의 한쪽 문이 닫힐 때는 반드시 하나님은 다른 문을 여세요. 하나님은 결코 모든 문을 닫지 않으세요. 한쪽 문을 닫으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알지 못하는 다른 쪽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열리는 문이 이상하게 여겨져도 내 인생에서 결혼의 문은 열리지 않고 취업의 문은 열리지 않는데 자꾸 은혜의 문만 열려도 낙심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는 문이 먼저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다른 모든 문보다 나는 여러분이 이 새해에 정말 예배의 문이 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문들이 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문이 하나만 열려야 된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이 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동의하십니까? 구원의 문이 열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여러분의 모든 가족 구성원이 예수를 믿게 되고 이 구정이 다가오는 이때 여러분의 친척들이 일가가 예수님을 믿게 돼서 여러분이 바로 믿음의 명가를 세우는 1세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이 순모임을 할 때 여러분을 통해서 날개가 꺾인 사람들이 예배의 문을 다시 열어 성령의 영적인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영적으로 비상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다락방장님입니까? 여러분이 다락방장이라면 여러분의 순장들이 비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장에 다닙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그 직장에 예배하는 사람이 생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나 혼자 예배하면 그 직장에 예배가 세워진 것입니다. 원래 예배는 누구 한 명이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직장의 그 예배 때문에 숨통이 트이고 출구가 생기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결국은 하나님의 한 사람 때문에 이 폭군은 절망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됩니다. 그의 힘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이 굳이 복수하려고 하지 않아도 그들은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아멘. 나는 여러분이 기도하고 예배해서 그 모든 폭군들이 무릎 꿇는 것을 반드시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세력이 꺾이는 것을 보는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굳이 힘으로 권력으로 찍어 누르지 않아도 주님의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출구는 어떻게 생겨나게 되는가? 오늘 말씀의 제목이었던 영웅과 폭군의 역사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영웅이 사라질 때 주님의 출구가 생깁니다. 폭군이 등장할 때 주님의 출구가 생깁니다. 설교를 마쳤습니다. 내가 설교를 하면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 내가 끝날 때까지 이 와이파이가 끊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한 적이 또 있었나 싶습니다. 하나님이 커넥션이 끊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랬는데 하나님이 지금 이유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 목사, 와이파이 끊기는 게 그렇게 무섭냐? 제가 마음속으로 설교하면서도 그랬거든요. 네, 무섭습니다. 하나님 뭐라 그러셨을까요? 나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사인을 준다. 와이파이가 끊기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니다. 그러나 영적인 커넥션이 끊기는 것을 더욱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어라. 기도가 멈추는 것을 두려워하라. 예배가 멈추는 것을 두려워하라. 나와의 관계가 흔들리는 것을 두려워하라. 그것만 끊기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끊어져도 너희들의 인생 가운데 절망과 낙심이 너희를 주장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잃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의 연결이 끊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암흑의 400년을 맞았지만 그러나 요셉의 이야기, 아브라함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와이파이나 LTE가 끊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기는 것이 문제입니다. 영웅이 사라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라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폭군이 등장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폭군 때문에 주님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과 연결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